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삼백십 대 오십삼 김건하 이천십육 년 한국 프로골프 케이피지에이 장타상을 수상한 김건하 이십칠 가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 큐티 퀄리파잉 토너먼트를 통과해 이번 시즌 출전권을 확보했다. 김건하는 이천십오 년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에 데뷔한 뒤 이듬해 제오십구 회 케이피지에이 선수권대회 위사 오엔이씨씨에서 공동 칠 위, 디지비 금융그룹 대구 경북 오픈에서도 공동 오 위에 오르며 자신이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이어진 이천십칠 시즌에는 다소 아쉬운 모습이었다. 열다섯 개 대회에 출전한 뒤 단 세 개 대회에서만 컷 통과를 하며 부진했고 결국 시드 유지에 실패했다. 부진 뒤에는 남다른 속 사정이 있었다. 김건하는 이천십칠 년 팔월 왼쪽 발등뼈가 골절되는 부상을 입었다. 병가를 냈어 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다. 쉬지 않고 하반기 대회 늘 강행하면서 몸도 상했고 플레이도 안 좋아졌다. 고 털어놓았다. 그는 결국 이천십팔 시즌을 앞두고 진행된 큐티에서도 고배를 마시고 아시안 투어 큐스쿨도 통과하지 못하면서 지난해 이 부 투어인 케이피지에이 챌린지 투어에서 활동했다. 김건하는 시드를 모두 잃었던 적은 지난해가 처음이었다. 그래서 한 가지 다짐을 했었다. 힘든 시기를 잘 버텨 부족했던 점을 보완한 뒤 다시 코리안 투어에 복귀했을 때는 우승 전력을 갖춘 선수가 되자 고 스스로에게 약속했다. 고 말했다. 심기일전한 김건하는 올 시즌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 출전권을 놓고 펼쳐진 큐티를 공동 이십일 위로 통과했고 다시 투어 카드를 손에 쥐게 됐다. 그는 생각보다는 복귀가 빨랐던 것 같다. 며 큐티를 앞두고 연습량을 엄청 늘렸다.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 연습 장에 있었다. 확실히 연습량이 늘어나니 샷감도 올라왔고 예전 기량을 회복한 느낌이라고 전했다. 부상과 부진으로 힘든 시간을 이겨낸 그는 재도약을 꿈꾸고 있다. 점 삼 년 만에 장타상 타이틀 탈환에 도전하는 것에 대해 그는 물론 장타상도 욕심이 난다. 다시 받게 된다면 정말 기쁠 것 같다. 하지만 장타상 이외 위상들에도 욕심이 난다. 며 올해 신인의 자세로 돌아가 플레이할 것이다. 부상 없이 한 시즌을 보내는 것이 우선이고 후회 없는 플레이를 펼치면서 꿈에 그리던 첫 우승까지 노려보겠다. 며 전의를 가다듬었다. 그는 최근에도 평균 드라이브 거리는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야드 정도 나온다. 나의 강점은 유지하되 비거리를 늘리는 연습보다는 쇼트 게임, 퍼트에 집중해서 더욱 견고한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싶다. 잘 준비해서 오겠다. 며 각오를 다졌다. 한편 이천십오 년 장타상 수상자인 아르헨티나 국적의 마르틴 김 삼십일 역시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 큐티를 공동 삼십칠 위로 통과해 올 시즌 출전권을 얻었다. 아르헨티나 국가대표로도 활약하며 남미, 아시아 등에서 대회 경험을 쌓은 그는 더 넓은 무대로 진출하기 위해 한국행을 선택했다. 원아시아 투어 시드로 국내 무대에 처음 얼굴을 보였으며 이천십오 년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에 정식으로 데뷔했다. 시. 오피라이츠, 한국언론 뉴스허브, 뉴시스통신사, 무단전. 재미재배포금.